선교한국 2018년 대회가 잘 준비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제 Re라고 하는 주제로 선교 한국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우리 젊은 세대에 다음에 나아가야 될 일들을 함께 고민하는 그런 대회입니다. 여러분들을 초청하는 이유는 이 세상에 고민하지 않고 배우지 않고 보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기회가 열리지 않는다는 거예요. 하나님은 늘 먼저 보았던, 먼저 꿈꾸었던, 먼저 열망을 가졌던 사람들을 통해서 늘 일하십니다. 이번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먼저 감지하고 여러분들이 헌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하고, 저는 젊은 세대의 가장 큰 축복이 평생을 살아갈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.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. 선교한국 대회에서 믿음의 동역자를 만난다는 것, 여러분들 일생에 가장 큰 축복이 될 수 있음을 믿고 함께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.